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이 공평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착하게 산 사람들은 언젠간 그 복을 받는 것이고 나쁜 짓을 하며 산 사람들은 언젠간 그 나쁜 짓을 한 것에 대해 심판을 받게 되는, 사실 이런 거 잘 믿지 않죠. 그럴 거라고 위로를 하며 살지만 인생은 그렇게 공평하게 아름답게만 흘러가는 것은 절대 아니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꼴을 당했을 때 제 자신을 원망했었습니다. 내게 이런 짓을 한 사람들을 원망한 게 아니라 멍청하게 잴 줄 모르고 묵묵히 일만 했었던 제 탓만을 했었죠. 이건 제 남편도 마찬가지였고요. 저희 부부는 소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우습게 보기 딱 좋은 그런 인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남에게 싫은 소리 못하고 내게 부당함이 생겨도 그래, 우리가 조금 불편하고 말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요즘 세상에 저희 부부 같은 성격의 사람들 절대로 잘 살지 못할 겁니다. 여기저기 이용만 당할 것이고 꼬임에 넘어가기만 할 것이고 결국엔 실컷 불임 당했다가 버려지기 십상인 그런 부류의 사람들. 한마디로 우리 부부는 호구거든요. 그런데 호구로만 살아서 그런지 이게 편합니다. 그 누가 왜 그렇게 사냐라고 해도 저희 부부는 계속해서 호구로 살 것이고 남에게 피해 주는 것보단 남들이 주는 피해를 묵묵히 받아들이고 좋게 생각을 하며 살 생각입니다. 왜냐면 여러분, 인생은 공평하더라고요. 그저 나는 어제와 똑같이 일을 했을 뿐이고 상대를 대했을 뿐인데 그런 한결같음이 결국엔 보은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뭔가로 돌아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호구 취급만 받는 사람들도 세상 살만한 거다라고 확인시켜 주셔서 저희 부부는 오늘도 열심히 소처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시점은 오 년 전으로 거슬러 갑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중심엔 바로 저희 형님 부부와 시부모님 그리고 저희 부부 사이에서 있었던 일이었는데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오 년 전 저희는 시부모님이 하시던 사업체에 함께 들어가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연세도 있으시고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의 머리가 필요하다 하셔서 들어갔는데 머리를 쓸 필요는 전혀 없더라고요. 일의 특성을 말씀드리면 혹시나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실 듯 싶어서 간략하게 설명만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시부모님의 사업체는 그야말로 몸으로 하는 노동이고 동시에 감정 노동도 많이 필요한 그런 곳이었죠. 업체의 눈치를 많이 살펴야 하고 행여나 업체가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진 않을까 노심초사해야 하는 그런 직종인데 경쟁 업체가 딱 한 군데 있는 곳으로 좀 특이한 사업체이긴 합니다.
작은 법인 사업체였고 저희 부부가 입사를 했을 때 저희 부부 포함해서 직원 일곱 명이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이었죠. 남편이 들어가자마자 직원 한 명을 해고를 하셨고 남편은 바로 현장 직원으로 투입이 되었습니다. 주말도 없었어요. 다른 직원들 같으면 주말에 일을 시키면 수당을 더 챙겨주거나 했겠지만 소 같은 우리 남편은 시부모님의 자식이었고 수당 챙겨주지 않아도 뭐라 말하지 않는 그런 존재잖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말엔 회사 청소를 하려고 출근을 하기도 했었고 왜냐면 저희 부부가 그 회사에 들어가자마자 시부모님은 청소를 해주시던 아주머니까지 해고를 하셨거든요. 매일 간단 청소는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대청소를 해야 한다는 시부모님의 말씀을 받고 네, 그렇게 저 또한 소처럼 청소를 하러 회사에 나갔었죠. 한 번도 이게 부당한 거다라고 생각을 한 적은 없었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 회사를 들어오기까지 꽤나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결혼 이 년 차 동안 저희 둘 다 이렇다 할 직장을 갖고 있지 못했거든요. 똑똑하지 않고 특출난 것도 없는 사람들이라 저는 결혼을 하자마자 권고사직을 당했었고요. 남편 같은 경우엔 회사의 경영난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퇴사를 했었고 이일 저일 구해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코로나가 터졌고 배달 일을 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긴 했었지만 아물 그 자체였었죠. 그때 능력 없는 저희 부부 손을 잡아주신 건 바로 시부모님이셨습니다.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다면서 다른 일을 구할 때까지 시부모님 회사에 들어와서 일을 하라 배려를 해주신 경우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말씀은 그렇게 하신 거였지만 결과적으로는 두 명의 젊은 자식들을 데리고 직원 열 명 못지않은 성과를 내시려고 한 것 같긴 하네요. 당시엔 몰랐죠. 일이 급했고 뭐든 시켜만 준다면 어떤 일이든 해내고 말겠다라는 절박함이 있었으니 그저 감사할 따름이었죠. 저희 부부는 기본급도 안 되는 백삼십만 원을 받고 일을 했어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말에도 일을 했다고 했잖아요. 수당도 당연히 없었고 둘이 벌어 이백육십이었지만 시부모님은 한 달에 한 번씩 쌀이나 식료품 등을 지원해 주셨고 그 값을 따지면서 이 정도면 이백오십 정도는 받는 거다 라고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했다니까요. 아직 젊은 나이였고 대출이 끼어서 뭔가 많이 내야 하는 사람들도 아니었고 이백육십이란 돈 저희에겐 매우 큰 돈이었거든요. 오 년 동안 정말 죽을 힘을 다해 일했어요. 저희 부부가 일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일이 손에 길들여지면 질수록 원래 직원들의 수는 점점 더 줄여져 갔고 저희에게 떠안겨주는 일의 양은 점점 늘어났었죠. 직원 한 명이 줄 때마다 그래도 십만 원이라는 돈이 늘어가긴 했습니다. 저희 부부가 그 회사에서 쫓겨나올 때 둘의 월급이 백오십이었으니까 처음 해고한 직원 외에 총 두 명의 직원을 해고하셨던 거죠.
오 년 동안 시부모님 회사에서 일을 하며 남편은 현장직으로 저는 사무실 직원으로 일을 했습니다. 씨에스 담당은 오롯이 저였고 업체들의 눈치를 살피는 몫도 당연히 저였었죠. 힘들었냐고요? 눈치 보느라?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제가 나이가 어려 그런지 많은 업체분들이 저의 목소리를 들으며 귀여워해 주셨고 간간히 실수를 범하기도 했지만 너그러운 분들이 많아 넘어가 주시기도 했고 하물며 몇 군데 업체 사장님들은 이런 말씀도 하셨었죠. 전화를 받아 여보세요 하기 전에 항상 저는 이런 멘트를 했었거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실 겁니다. 응원합니다. 여보세요? 어디 어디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저와 통화를 하면 기분이 좋아져서 일이 없어도 제 목소리 듣고 힘내서 일을 하고 싶어 전화를 하셨다는 사장님들부터 시작해서 제 얼굴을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젊은 사람이 열심히 꿋꿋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 응원을 해주고 싶다는 말까지. 저는 시부모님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내가 시부모님한테 지금 사랑을 받고 있구나라는 것은 느껴보지 못했지만 업체 사장님들로부터 사랑과 응원을 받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며 일을 했었거든요. 일도 고되고 실수도 잦고 시부모님의 압박도 있었지만 저와 남편은 정말로 그곳에서 일을 하는 것이 즐거웠었어요. 연령대도 다양하신 사장님들이라 전화 통화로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남편이 방문을 했을 경우엔 사무실 여직원으로 인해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았다. 이거 일부러 산 것이니 초콜릿을 꼭 전해줘라 등등. 암튼 좋았습니다. 시부모님이 허락만 하신다면 그곳에서 계속 일을 하고 싶었고 그리고 언젠간 연세 드시면 저희 역시 책임감 가질 나이가 될 테니 우리에게 도맡아 운영해봐라 하셨으면 좋겠다고 기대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좀 속물 같죠? 그런데 저희는 오 년 만에 그 회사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유는 바로 형님 부부네가 들어와서 일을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거든요. 당연히 저희들 의견은 묻지 않으셨죠. 저부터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퇴직금도 잘 챙겨주셨고 그동안 고생했다는 말도 해주셨어요. 아쉬웠죠. 너무 아쉬웠죠. 하루아침에 일을 잃어버렸고 적어도 한 달 정도 전에 미리 언급을 해주셨다면 일이 서운하진 않았을 텐데 일요일 저녁에 형님한테서 해고 통지를 받았거든요. 동서, 이제 그만 나와. 내일부터 당장. 토요일에 합의 봤어. 어머님 아버님하고. 사무일은 내가 봐도 되니까 동선 이제 그만 나오라고. 그리고 통장 확인해봐. 퇴직금 다 넣었으니까. 대신 서방님은 조금 더 일 시킬 거야. 직원 하나 채용하고 나면 그때 관두게 할 거니까 그런 줄 알고.
형님, 그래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나오지 말라 하시는 건 왜? 왜? 미리 이야기를 해야 하는 건데? 혹시 동서, 어머, 니들 것 되는 줄 알았었니? 어머어머, 웬일이니 정말. 니들도 그런 생각을 할 줄 아는 거야? 정신 차려 동서. 그동안 잠깐 땜빵질에 필요했던 것뿐이야. 직원들 구하기도 힘들고 어머니 아버님도 지쳐서 잠시 동안 동선의 일 좀 부린 거라고. 설마니 동선이한테 넘겨줄까 싶어 열심히 한 거야? 아, 동서. 어머니나 아버님은 모르겠어. 입양을 해도 아들은 아들이니까. 그런데 내가 동서랑 서방님을 가족으로 인정을 하는 건 좀 달라. 너무 웃긴다. 당신들 친자식이 떡하니 있는데 주워다 키운 아들한테 줄 줄 알았다고? 너무 순진한 거 아니니 동서? 어머니 아버님은 바로 내보내라고 하는 거 그래도 서방님은 좀 살려두는 거야. 가차없이 내보내라고 하셨다고. 그런데 딴 마음을 먹고 있었어? 어, 뭔 일이니 정말. 그냥 멍청하게 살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라고. 남의 그릇에 손 넣을 생각 말고. 알겠니? 네, 저희 남편은 시부모님의 친자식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막 차별을 하거나 하진 않으셨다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 그때만큼 우리가 필요했었겠죠. 낳은 정만 있는 게 아니라 키운 정도 있다고 하잖아요. 나쁘게 생각해서 저희 부부를 더 처량한 신세로 만들고 싶지 않기에 네, 저희 부부는 시부모님을 절대로 오해하고 싶지 않습니다. 오해하고 싶지 않고 불이익이 와도 참고 살아야 하니까 이해를 해야겠죠. 저희가 뭐라고 이해를 안 하면 또 어찌하겠어요. 남편에게 한 달의 여유가 주어졌고 저는 바로 또다시 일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틀 뒤쯤 메일함을 열어보니 엄청나게 많은 메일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동안 일을 하면서 고객관리 차원차 회사 메일이 아니라 제 개인 메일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았었는데 바로 업체 사장님들의 메일이었어요. 왜 관뒀냐? 이유가 뭐냐? 전화받는 여자의 태도가 너무 좋질 않아서 오늘 기분이 너무 나빴다. 내가 오랫동안 이곳과 거래를 한 사람인데 사장한테 직접 말을 해야겠다. 우리 땡땡 직원 다시 일하게끔 하라고. 하나같이 다 그런 메일이었고 왜 관뒀는지 이렇게 무책임하게 관두는 것이 어디 있냐는 그런 항의조의 메일도 있었죠. 사실대로 말을 할 순 없잖아요. 아주 조심스럽게 하나하나 다 답변을 해드렸고 몸이 좋지 않아 갑자기 일을 관뒀다는 핑계를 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화 통화와 메일로 연락을 했었던 얼굴 한번 본 적 없었던 사장님들이었는데 그래도 일개 여직원 하나가 사라졌다고 이리 연락을 해주시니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일을 잘했었구나 싶기도 했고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났고 남편도 일을 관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정확히 남편이 일을 관둔 딱 일주일째 되는 날 업체 사장님들로부터 제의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갑자기 일을 관두는 것이 억울했나 보더라고요. 제게 자세히 말을 하진 않는데 아마도 형님이 기분 나쁘게 할 만한 말을 한 듯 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고 한 달 동안 말이죠. 남편은 마지막 일하는 그 주에 모든 업체들을 다니면서 왜 제가 일을 관뒀는지에 대해 설명을 한 듯 했어요. 일방적으로 해고를 당한 것이라고. 그래서 많이 괴로워하고 있고 솔직하게 말씀을 못 드린 점에 대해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그리고 사실 그 여직원이 자신의 아내라는 말도 함께 했다고 하더군요. 자신도 이번 주가 마지막으로 일하는 주가 될 것이고 앞으로는 새로운 직원이 담당하게 될 것 같으니 건강하시고 오 년 동안 어려움 속에서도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감사드린다고 작별 인사를 했다 합니다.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뒤 제게 초콜릿 주셨던 그 사장님, 제 목소리를 듣고 힘내서 하루를 시작하고 싶다 했던 사장님, 본인 딸 같아서 실수를 눈 감고 넘어가 주셨던 사장님, 제게 일 말고 이런저런 잔소리를 하시며 정치 이야기를 하셨던 사장님, 그 모든 분들의 마음이 전해지는 메일을 한 통 받게 되었거든요. 앞으로는 그 회사와 일을 하지 않겠다. 오 년 동안 그 회사 시스템을 다 알고 있는 것이고 그럼 니들이 회사를 하나 차려라. 법인으로는 힘들겠지만 개인 사업자로도 가능하다. 이건 회사 기밀을 빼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니들과 일을 하길 바라서 제안하는 것이다. 만일 니들이 사업체를 할 만한 여윳돈이 없다면 반년치 일에 대한 선결제를 하겠다. 우리는 니들과 거래를 하고 싶다. 우리와만이라도 일을 해줬으면 한다라고 메일을 보내오신 거였습니다. 오랫동안 고민했죠. 혹시나 문제가 되는 건 없을까? 시부모님 회사에 악영향을 끼치는 건 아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너무 엉망이라는 겁니다. 사람 냄새나고 가족 같은 곳이어서 그동안 거래했던 거였는데 갑자기 일하는 사람 바뀌자마자 가격은 가격대로 올려버리고 너무 박하게 한다는 거였죠. 저희가 아니어도 어차피 자신들은 시부모님의 회사와는 더 이상 거래할 생각이 없으니 얼른 빨리 결정을 내려달라는 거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일 쳤습니다. 개인으로 사업자 냈고요. 사무실은 저희 집으로, 남편은 현장 외근직으로, 저는 내근직으로 그렇게 운영을 하기 시작했죠. 저희와 거래를 트신 업체 사장님들은 혹시나 나중에 일이 생길까 싶어 자신들의 입장을 추리는 의견서를 시부모님에게 전달하셨고 저희에겐 든든한 방패막이 되어주고 계십니다. 아직 업체가 많진 않아요. 그런데 시부모님 회사에 있었을 때보다 돈은 더 많이 법니다. 딱 이 정도만 저희와 거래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자꾸만 늘어가네요. 나쁜 짓 한 것 같고 저희가 땀만 먹은 것 같아서 죄송하긴 한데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우릴 이용해 먹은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라고요. 그저 저는 미안한 마음만 먹으면 되는 것이고 상황 정리는 자신이 할 것이니 잠자코 있으라 했는데 지난 주말 형님 부부가 저희를 찾아오셨습니다.
오시자마자 험하게 눈을 뜨고 걷어줬더니 이런 짓거리를 한다고 남편과 저를 몰아세우더라고요. 평소 같으면 주눅들 남편이었는데 그날은 좀 달랐습니다. 혹시 부모님에게 간 의견서 못 보셨냐고 묻더군요. 그 의견서에 보면 왜 업체 사장님들이 그곳을 선택하지 않고 우리를 선택했는지 빼곡하게 적혀있는 것으로 안다고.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의 업체들이 우리에게 넘어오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 이렇게 따지러 올 시간에 우리가 잘못한 건 무엇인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무엇인지를 먼저 살펴보셔야 할 것 같다라고 말을 했죠. 결국 남편은 아주버니에게 멱살을 잡혔어요. 이럴 속셈이었냐고. 이렇게 사람 뒤통수를 쳐도 되는 것이냐고. 아무리 그래도 가족인데 어떻게 가족 뒤통수를 이렇게 세게 치냐고 막 화를 내셨습니다. 남편은 그랬습니다. 가족이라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래서 앞으로 자식 노릇 동생 노릇을 할 생각이라고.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시라고. 만일 형님이 저와 같은 입장이었다면 그 메일 거절할 수 있었겠냐고. 그리고 그렇게 내보내시는 게 아니었다고. 죽을 듯이 일했고 이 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부모님 회사니까 적은 돈 받으면서 내 회사다 생각하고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일했었다고. 안정기 접어드니 형님 부부 들어오신 것이고 우린 바로 내처진 거 아니냐고. 그리고 만일 형님 부부가 잘하셨다면 왜 업체들이 넘어오겠냐고. 죄송하지만 저희도 먹고 살아야겠고 오 년이라는 시간을 투자했기에 이제는 좀 그쪽에 발 좀 들여놓을 생각이라고 하더군요. 다른 업체 넘어오지 않게끔 잘 하십시오. 그리고 뒤통수를 맞았다 생각하신다면 그 부분은 죄송합니다. 그런데 형님, 먼저 저희 뒤통수를 치신 겁니다. 저희가 먼저 친 게 아니라고요. 앞으로 넘어오는 업체들은 그냥 잘 돌려보내겠습니다. 딱 이 정도면 저희도 살만하거든요. 이게 욕심이라면 저희도 할 말 없지만 오 년을 공 들였으니 이 정도는 저희도 누릴 자격 있는 거 아닙니까? 넘어오지 않게끔 잘 하십시오. 지금도 이 사람 메일엔 저희와 거래하고 싶다는 곳이 늘어나고 있으니까요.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부부는 저희가 여우 같은 것들이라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저희가 그럴 줄 몰랐다고 하셨고요. 잘 해줬고 충분히 일하는데 보상을 해주었는데 그걸 찢어 먹다니 다 망하자 하는 길이라고 하면서 저희를 욕하셨어요. 네, 저희가 여우 같은 것일 수도 있고 호구짓을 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으니 저희 잘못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희들은 지금 딱 이 정도만 하면 됩니다. 열심히 한 만큼 보람도 있었고 그리고 일에 대한 자부심도 있었어요. 저희는 그걸 유지하고 싶은 것뿐입니다. 만일 그들이 합리적으로 나왔다면 그리고 합리적으로 운영을 했다면 그 사장님들이 저희에게 그런 거래를 제안하셨겠습니까? 이건 여우 같은 게 아니라 하늘이 도운 거 아닐까요? 욕심 없습니다. 백오십 받던 거 이백 정도 받으면 저희는 그걸로 만족을 해요. 그런데 자꾸만 제게 메일이 들어옵니다. 시부모님 회사와는 거래하고 싶지 않다고요. 그들의 마음인데 이것도 저희 탓일까요?
뭔가 가격을 인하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아름아름 알아서 걔들이 사업자를 냈대 라는 말만 듣고 오시는 사장님들인데 돌려보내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눈 감고 하려고요. 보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거지같이 호구같이 그동안 죽을 듯이 일했고 한 번에 불평 불만 없이 자부심 갖고 일했으니까 저에게 찾아온 복이라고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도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대신에 장미였습니다.